다들 오랜만이죠. 이렇게 또 리니지를 하게 되네. 이렇게 복귀를 하게 되네요. 캐릭 이거 뭐 오다가 뚫었습니다. 별거 아니에요. 아, 캐릭 뭐 기가 막히죠. 이 봐봐, 장비가 막 응? 집행 요것도 또 어? 군터의 응징도 있고 반지, 그 다음에 변신 보여줄까? 변신이 신화사신, 도펠, 중복 하나 더 있어. 이거 도펠이 하나 더 있다 이거. 와, 미쳤다 미쳤어. 인형은 안타라스. 아유 아니야, 뭐 로또는 무슨 로또, 그냥 오다가 추웠지. 왜 뭐라고 이 캐릭 이거. 아무튼 뭐 캐릭은 이렇습니다.
포크샷
뭐고 시작됐다.
조금만 쭉.
이 맞나 이게 맞나 이게 이 맞나? 새끼들 씩씩하다 이.
아니?
아, 내 죽었다. 이게 아닌데. 맞나 이게 내가. 아.
우리 너무 가운데 있어 우리 파티 지금.
가디니 저희 파티 가디니.
밖으로 빠져요, 밖으로.
우주 작도샷. 이거 이거 센 사람이죠.
마을에 있는 사람 마이크 조금만 더 신경 써줘.
자작이 새끼 이거. 큰일 날 뻔했다 이거. 렉이가.
왼쪽
렉이가 와 이런다 이거.
외칠게요 마을.
고! 렉 걸리가 죽을
나 피 좀 채울게.
장거리 앞에 드슬 도전이.
우주 건함 이거 뭐야 이거.
아, 밀리는데 이거.
아 너무 빨리 죽는다.
모여봐봐.
괜찮아, 그럴 수 있어. 오늘 첫날이니까. 꺼비 형님 어서오세요.
아, 검사 봤어.
아, 이거 제가 안 썼다 이거 이거 이, 이걸 안 썼. 이걸 안 썼네.
드슬 드슬 하나 저 뒤에 뒤에 쪽문에 있어요. 드슬 하나.
한테 죽었다.
수비 형 배려하고 다시.
아, 이거 썼는데 이거 안 쓰졌노. 아.
드슬.
이거 하나.
일곱 시 진또요. 일곱 시 진또.
치료.
수비 형 고.
손실대기 없이 백 퍼센트 복구.
왼쪽 방으로 떨어졌어.
나 이거 할 때마다 겁난다.
카운터 한번 하겠습니다.
카운터 오케이.
하나, 저 올라가요.
둘, 셋, 고!
자, 검사 오른쪽에 왔다. 어, 검사 한번 봐줘.
검사
오른쪽에 검사 한번 봐줘요.
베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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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베르.
검사 한번 봐줘.
베르 한번 가자.
호박 안 써졌어.
아, 이거 죽네. 저기 칠천 피에서부터 베르를 눌리는데. 아니, 칠천 피부터 베르를 눌리는데 베르가 안 된다.
잠시만요. 여기 텔자리 한 번만 저희 도펠들이 자리 잡으면요.
야,
나 물약이 없다.
야, 이거 일곱 시 좀 밀어.
카운트 할게요. 하나, 둘, 셋.
아! 아, 베르 눌리는데 베르가 와 이래 안 베르가 와 이래 안 되노.
빨리 올라와야 돼.
이거 베르를 눌리도 이게 눌리고 한 이 초 돼야 이게 베르가 되네. 아, 이거 겠네.
저희가 삼거리 먹고 있어요. 삼거리 지금 그 계속 딜 들어가고 있어요.
와, 베르 한마.
검사 났어요 형. 검사 검사 올라왔어요. 검사부터 봐줘요.
오케이, 검사부터.
검사부터.
면 한 번만 주세요.
짐승이 다시.
감사합니다.
오케이, 드슬 한 번만 봐줘. 드슬 하나씩만 걷어내자. 하나씩만.
나타샤.
검사 검사 다시 왔어.
검사.
와, 뭔데 이거? 우와, 방금 무슨 피가 만피가 일 초 만에.
아, 보는 중.
와, 방금 피 빠지는 거 봤죠? 아, 더 이상 죽으면 안 된다.
좌측으로 빠진다. 이슬. 이슬 같이 좀 봐줘. 상거리 왼쪽에. 다리는 잡아놨는데. 상거리 왼쪽.
야!
십이 만컨.
어, 확인.
와, 이 렉이 렉이 너무 심하다 이거.
검사 다시 한번.
아, 이건 렉 때문에 죽.
태 앞에 드슬.
내가 볼 때는 이거는 내 피가 좀 깎인다 싶으면 바로 배를 해야 돼 이거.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.
거리 오른쪽 드슬. 어, 찍었어 찍었어 들어갔어 내가.
아, 뭔데 이거.
우리 앞으로 좀 당겨줘. 요정들 활짝.
야, 이거 밀, 아, 밀어야 되는데. 밀린 것 같은데.
아니 아니 아직 괜찮아. 아직까지 괜찮아. 계속 넘기고 있어. 요정들 두 칸씩만 앞으로 당겨봐요 형들. 그래야 저 뒷라인까지 다 당겨서 빨리빨리 내릴 수 있어.
말이 너무 많다.
조금만.
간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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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. 우리 들어가 간소.
잠깐만. 꿀이 없네.
상거리 드슬.
아씨, 잠깐 물어봐야 돼.
또 보는 중.